아니, 긴 채를 더.
아, 티를 왜 이렇게 때리냐?
아, 이거 좀 그렇다. 이상했다 이거 또.
티를 왜 이렇게 때리는 거야? 페어웨이 가자.
양심 리스죠. 아, 러프야?
아, 티를.
아. 오, 죽었는데?
알았어, 알았어.
이게 어떻게 살아?
나무. 확실히 이거 뭔가 예전 같지 않지?
진진이가 공원을 백스윙을 천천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
뭐가? 백스핀이 잡네.
자, 오르막인가요?
러프야?
오르막 있어요.
아이씨.
오르막 있고요.
아, 놔.
170.
아, 뒷땅 깠어.
좀 됐어.
벙커치. 방금 벙커 쳤어.
그건 모르겠고 이거 좀 됐어.
얼추 다 갔네.
러프.
아.
좋다. 바뀌죠? 봐봐. 야, 뭐야?
좋았다.
47, 8.
완전 좋았다. 잘 쳤다.
아씨.
조금 짧.
왜 백스윙 많이 오지?
요.
야.
아, 무슨 소리입니까? 김기훈 기자?
많이 봤어.
김기훈 기자 무슨?
레디 중앙 더블
아, 이걸 더블 치네. 아이언 잘.
아, 이제 정타가 안 맞지?
미치겠네. 퍼터 정타가 제일 어려워, 나 개인적으로.
아, 뭐 이렇게 사방팔방 다 맞냐? 딱 보이네, 이게.
난 여기를 진짜 많이 봤던데 난.
아, 좀.
15도 정도 우측인데? 똑바로 쳐버렸죠?
생각 예상 바뀐데?
잘 쳤다.
오케이, 뼈이. 이거 뽀뽀인가요?
제일 만족스러운, 아니 파5야.
아빠의 뭐야?
만족스러운 데이터인데 이 정도면?
응, 나쁘지 않았어요. 어우.
아, 밀려 맞음.
약간 위에 맞았다.
맞아.
응.
밀렸어 위로. 어우 씨, 아파.
나도 많이 갔어.
아, 근데 어?
아, 이거 근데.
또 땡기네.
아, 아, 살짝 뒷땅도 났어, 이거.
이번에 5도?
나간다. 나간다!
에, 또 55m 남아요.
뒷땅도 났어, 근데. 아씨. 뭐야?
1.9, 1.9.
맞았어?
맞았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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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벙커 이거 좀 빡센데? 아, 벌써 65였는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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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제발!
좋다.
아, 지나가네. 좋았다, 좋았다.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베스트. 3on 했어, 나름.
약하냐?
아, 나쁘지 않아. 거리는 딱 맞아. 약간, 그러니까 이것도 안 땡겼으면 괜찮았을 것 같거든? 아, 또 약해.
약했다.
아까 세가지고, 씨. 악순환의 반복이네.
과감하게. 버디는 과감하게.
자,
세게 치라고, 세게.
잘하네. 힘도 할게.
세게 쳐, 세게. 오케이, 짧어. 다시.
내가 요즘에 드라이버를 똑바로 가잖아, 근데. 신기하지?
페이드네.
홀수가 올라와, 그리고.
백스핀 놀라고.
아니야, 근데 이거는 약간 페이드로 맞아서 그래.
아니, 정타가 안 맞는다, 확실히. 약간 위에 맞았다, 이거 확실히.
약간.
러프.
그리고 안쪽 맞았잖아.
바꿔좀 맞. 이거?
이게 안쪽 맞았어. 이건 땡겼어, 내가.
이거 정타조로 해야겠네.
죽나?
도로 타겠다. 안 타네.
해저드 벌타 조금이네요.
하면서 정확하게 그냥 여기서 땄어. 날로 쳤는데?
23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지, 9번인데?
9번이면 23도 괜찮지.
20,
와.
드로우가?
어?
드로우가?
그 자식 맞았으니까 들어 나가. <laughs> 그래서 맞으니까.
좀 더 그지같이 맞았으면 돈이었을 건데.
아이씨.
레디.
아, 너무 약한가? 나 되게 세게 쳤는데?
아, 내려와, 새끼야. 성장해. 아, 왜 오른쪽이야? 나 왼쪽 친 거 같은데?
착시, 착시.
어이씨. 정타가 안 맞았나?
이것도 약해?
방향은 좋았는데.
아씨, 또 더블이야?
컨시. 더블 보.
아, 더블을 오늘 몇 개 치는겨?
더블 와!
아, 딱.
아이, 방금 드라이브 좋아가지고. 드라이브.
그렇게 길어? 내리막인데?
왜?
어.
와, 채가 돌아가거든요, 그냥.
약간 뺨 따고 때리듯이 맞았다.
채가 돌아갔어요. 살았다.
알았어, 알았어.
여기는 오케이, 러프 받아.
오늘 기대해도 좋겠는데요.
조금 드라이브 타면
아, 왜 땡겨? 걷어친. 나도 걷어친.
30, 30, 30, 30. 아, 약하다.
어?
세네.
딱 좋은데? 이 정도면 딱 좋다고 봐야지.
잘 붙였어요.
백스핀이 없어. 아, 안 뚫려.
그러네?
로다 캐.
아, 이상한데? 뭐, 어떻게 치는 거야?
바지 바지 완투 같다.
나 어떻게 치는 거야?
아, 너무 많이 맞았네.
0.3도라며.
아, 너무 많이 맞는데? 나 강타 안 먹었네?
왜 안 먹었어?
먹다가 아까
골프 너무 열심히 쳤네, 이 친구.
골프로 시작해서 그런가? 아, 힘들다. 가서 와, 잘 맞았어.
아, 열려 맞았어.
잘 맞았어. 오, 사냐?
살았다, 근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무조건 살리지. 좀 어려운데 이거 발사가 있어갖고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와, 이거 꼬다리냐?
손 놓쳤어. <laughs> 손을 놓침.
와우, 페어웨이 갔어.
최악이다.
페어웨이에 만족합시다. 자, 나는 200, 200, 200, 210에서 좀 210을 하고 싶은데 210, 200.
됐어, 딱 좋아. 2번.
너무 잘 치다가.
보내지니까 이거
아, 페어웨이 가야 되는데.
230은 좀 빡센데?
아, 어디서 칠걸 그냥. 아, 어디서 칠.
아, 또 벙커 때림. 야, 벙커 때리는데 왜 이렇게 잘 가?
아, 벙커 벙커가?
진짜 살았네. 아, 벙커 때리는 게 눈으로 보였어 또.
아, 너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야, 진짜 안 들었다 이건. 야, 진짜 안 들었다.
그냥 개못치.
겁나 플랫했다, 플랫.
아, 그랬어?
<laughs> 야, 겁나 플랫. 안 들었다, 안 들었어. 아까랑 틀렸어.
아, 이게
과감하게. 와.
너무 센데?
아니, 이거 살짝 깠어.
홈런. 어, 멈췄다 그래도.
깠어, 깠어.
이것도 백스핀이 맞네.
좋다, 좋다. 오, 일자 똑바로, 똑바로.
잘 붙였어요.
라이가 생각 가나 보이. 아,
아, 약해, 약해.
왜 이렇게 약하냐?
와, 웰캔은 아니네. 웰캔 아니네.
보기.
잘 쳤는데 솔직히 이 정도는.
왜?
똑바로 쳤어, 똑바로.
컷이. 보기.
1도였는데?
왼쪽?
응.
한 컵 반이었어. 아니, 개못 쳤네 이거 진짜. 포옷을 만들어?
그거 알아?
뭐?
룰레몬? 우와, 깠다. 까고 꼬다리 받아서 바람이 더, 아, 안 돼.
야, 이거 오는 하겠는데?
바람이 안 돼. 와우! 스톱! 스톱! Please! Please stop! Please! Nice 5,000원. 나이스 5,000원.
5,000원 안 돼. 내리막이잖아.
아, 내리막.
벙커로 넣어버려.
다음에 벙커 탈출각 바로 치세요.
센스에 올리면 됩니다용.
어?
어?
뭐하냐?
와.
어머!
이런 B2B는 처음 봅니다.
<laughs> 같은 벙커에서.
러플로 했어, 러플로 했어, 러플을.
긁어만들겠네.
아니 뭐야?
아, 왜 이렇게 약해?
아, 4.6이면 진짜 택도 없다.
나 자꾸 뭔가 브레이크를 걸지 왜? 드라이버 딱 어.
이게 치다 딱 잡나봐. 부드럽게 가야 되는데.
아, 어렵다 이거.
아. 에? 너무 약하다.
또 브레이크 걸었나?
어. 가다 멈춘 것 같은데? 쟤? 깨보고.
보기.
아.
레디?
오, 들어왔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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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건시. 어.
잘 붙였어요. 보기.
자, 다시 드라이버를. 아, 정타가 안 나, 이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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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다, 살았다.
왜 정타를 못 맞출까?
뼈가 진짜 오랜만 아니야?
야, 이거 거의 크라운인데, 이거.
깎았어. 깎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가냐, 공이?
들어온대요?
그니까. 깎았는데? 완벽하게 깎아쳤는데?
자, 몇 미터야? 180?
180.
170.
잘 쳤다.
아, 이런 오른쪽으로 더 가야 되나?
아, 잘 쳤는데? 아, 좀 떴다, 근데. 아, 좀 아쉽다. 아, 좀 아쉬워.
오른쪽으로 더. 아, 오르막이 아니야.
아, 그러니까 5번 치고 조금 약했어.
좋다, 좋다, 좋다. 붙었다. 이야, 오늘 베스트다 이거. 제일 귀하다 오늘 제일 귀하다. 오늘 제일. 아, 30이나?
들어갔네? 내 생일.
그래도 넣었어.
아, 그랬어?
생각보다
개똥. 쌍버디 오랜만이에요?
진짜 오랜만이다.
나 버디 전판에 하나, 이번 판 하나.
아, 오늘 기분이 더블 안 하네. 나는 한 번. 까비.
그리고 저번에도 네 판 다 했는데 또 힘을 너무 많이 뺐어.
괜찮아요. 다음에는 백스윙을 천천히 하는 건 어떨까요?
아니, 힘을 앞에서 힘을 너무 많이 뺐어.
치고 돌아.
야, 250초도 씨발 190이 남네. 아, 너? 잘 갔다. 잘 쳤어. 아, 방금 좋았어.
와, 힘들어.
아, 진짜 방금 내가 봤을 때 좋았어.
이거 태민이가 안 했어?
어? 어어어어. 치고 돌아, 치고 갔어, 치고. 이게.
아, 힘들어. 그래도 백스핀 좀 많네. 살짝.
잘 맞았다.
아, 아니야.
아, 뭐야, 53?
시간 돌았거든.
아,
아, 왜 하필 뻥 있냐, 여기?
다 쳐맞았네. 아휴, 주인이 보여줄게.
가. 오, 잘 갔다.
야야야!
바람이 분당. 왼쪽으로 민당. 바람이 왼쪽으로 민당.
보기를 뻔했습니다.
바람이 왼쪽으로 민당. 아, 나이스.
약간 이것도 이렇게 덮여놨네, 니는. 이렇게.
잘 붙였어요.
아까 더 없지 뭐.
그래서 그런가? 더 닦아서?
안 깠으면. 어이구야.
에이프론 여기 아니었어?
아, 솔직히 너.
아, 그냥 솔직히 컨시더원에 떨고 왼쪽인데?
아. 오.
아니, 왼쪽이라고 그냥.
드라이버인가?
드라이버 빈스윙을 너무 많이 했어 지금. 드라이버지. 파3 다 쳤어.
야, 이게 빈스로 따라할 수 있구나. 아. 오. 좋아, 후반에 좋아, 드라이버.
러프야? 러프야?
러프. 나 러프, 나.
아, 너 미안 미안 미안.
가서.
아, 뽕샷을 좀
공을 안 맞나?
너무 뽕샷인데? 너무 아예 크라운 맞았어?
거의.
아, 너 맞았다. 그래도
아, 왜 25에서 맞아?
가다가 언덕백에 0.2는 맞을만하지.
러브.
아, 얘도 연습 좀 했었는데. 좋다. 좋다.
에너지 모아야 돼. 에너지 모아야 돼.
좋다. 좋다. 잘 구른다.
그만!
잘 구른다.
아니, 뭐 애매한 데서 멈추냐?
113.
너무 낮게 맞았네? 아, 이게 올라가? 잠깐만요. 역겨울 수 있을 거 아니야? 너 아직이잖아. 아닌가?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것도.
<laughs> 진짜. 아니, 진짜. 진짜 뭐 극과 극이, 극과 극이세요?
아, 야, 브레이크가.
너무 너무 브레이크가 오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방금 브레이크가.
아, 너무 약한데?
드디어 맞추네.
컨시.
계속 틀리다가.
아까 아닌데? 똑바로인가? 애매하다. 아 뭐야, 너무 많은데?
뭐야, 열려 맞음.
아, 우측이 아니야. 좌측 한 컵에서 내가 말한 거 좌측 참, 좌측.
어?
좌측, 좌측.
나 애초에 열려 맞아. 근데
좌측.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자.
수고하셨습니다.